아니, 집이 갑자기 왜 이렇게 습해? 엄마 지금 뭐 끓여?
애들 젖병 삶고 있지. 아우 덥다. 창문 좀 열까?
엄마, 내가 젖병 소독기 쓰라니까 꽤 고생을 사서 해.
나 때는 그런 게 어딨니? 이게 익숙해.
엄마, 힙시트랑 바운서 없었으면 나 허리 벌써 아작났어.
하나야, 너 기억 안 나니? 너 내려놓기만 하면 울어서 하루 종일 업고 있었어.
엄마, 분유 제조기 없었으면 새벽에 어떻게 분유 탔을까?
그냥 했지 뭐. 졸려서 분유 질질 흘리고 보리차는 뜨겁고 너는 울고.
엄마, 얘네 열나나 봐. 한 시간마다 재려니 힘들다.
하나야, 너 땐 겨드랑이 체온계라 움직이면 제대로 재지도 못하고 발만 동동 굴렀어.
먹고 자고 싸는 건 그때그때 어플에 입력해야 돼.
오늘 하나가 응가는 두 번, 분유는 팔백 밀리리터 먹었나?
엄마, 정말 고생 많았어. 고마워요.